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살아계신 하나님, 오늘도 이 귀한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를 원하시는 주님, 오늘 우리의 신앙운동 삼백이십일 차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나이다. 세상은 참으로 어지러운 아버지 이 시점에서 저희들을 항상 믿음 안에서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자리에 저희들 참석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찬송으로 기도로 은혜 받을 수 있는 이 축복된 자리에 오게 하여 주심을 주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. 하나님, 참으로 세상에서 이 유행병 코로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곳곳에서 아우성치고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역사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믿는 자녀로서 믿음으로 하나님 주여 이 모든 병마를 능히 물리칠 수 있는 권능의 역사를 아버지께서 주셨사오니 우리의 심령 가운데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것을 믿습니다. 하나님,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이 귀한 자리에 비록 소수가 모였지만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하나님의 귀한 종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기회 쓰시고자 아끼시는 귀한 종들을 이 자리에 보내주신 것을 믿습니다. 어디를 가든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특별히 말씀을 증거하실 이렇게 먼 거리에서 아버지 안태명 목사님을 이렇게 보내주셔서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어떤 말씀을 주실지 저희들은 알 수 없사오나 그 말씀은 분명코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이요, 그 말씀은 분명코 능력 있고 권세가 있는 말씀이요, 그 말씀은 참으로 이 시대에 오늘 이 자리에 꼭 필요한 말씀이기에 하나님 그 종을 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. 그 말씀 말씀이 우리 각자가 은혜 받게 하시고 그 말씀 말씀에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반성하지 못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바로 서 있는 귀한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 주님 간절히 바라오고 원하옵나이다. 우리 목사님 하나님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능을 하나님 덧입혀 주셔서 오늘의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큰 은혜와 성령으로 임할 수 있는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의 모든 순서 절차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.
아멘.